오늘은 연어 덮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파를 채 썰어주세요. 아보카도를 썰어주세요. 연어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. 마요네즈 일 티, 레몬즙 일 티, 와사비 영 점 오 티 넣고 소스를 골고루 섞어주세요. 썰어둔 양파를 넣고 버무려주세요. 연어장 소스를 넣고 졸여주세요. 삼분의 일 정도 소스가 졸여지면 불을 끄고 식혀주세요. 준비해둔 그릇에 밥을 넣어주세요. 만들어둔 소스를 뿌려주세요. 버무려진 양파를 올려주세요. 썰어둔 연어를 올려주세요. 마지막으로 아보카도와 무순을 올려주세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